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형제 자매된 성도님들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27절 말씀으로 참 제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켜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허다한 무리, 즉 수많은 사람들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땅 위에 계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을 고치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을 기적은 보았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빵을 해결하기 위해서 5,000명도 한꺼번에 먹이시는 그 능력을 기대하고, 다음에 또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이 너무 좋아서 예수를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고 싶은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의 참된 제자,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생각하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을 가시다가 갑자기 몸을 탁 돌려서 사람들에게 무릇 나를 따르려면 부모와 처자와 그리고 형제 자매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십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을 법으로 정해놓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냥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 따라가다가 이게 무슨 말이야 하면서 충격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은 베드로를 사도로 세우시는 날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가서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질문과 굉장히 상통합니다.
부모와 형제, 처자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리고 앞으로도 더 사랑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시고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바로 내 어린 양을 부탁하노라 하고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예수께서는 세상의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최우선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참 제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목회자의 길을 갈 때, 그리고 선교사의 길을 갈 때에 많은 가족들이 거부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안 믿는 가족들은 십일조를 할 때, 그리고 제사를 지낼 때에 아주 핍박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원수지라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은 사람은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는 대상은 될 수 있지만 예배와 경배를 드리는 대상은 아니니까, 혹시 부모와 처자의 뜻은 잠시 미룰 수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뜻은 최우선으로 받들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 목숨을 미워하고 라는 말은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예수 믿을 때에 많은 어려움이, 육신의 유혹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는 것은 육신이 하자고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지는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알코올이나 그리고 도박이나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 동성애 문제라든지 돈이나 명예에 너무 집착하게 되고 주의를 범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이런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국가대표 선수들도요, 진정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와의 싸움에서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5년, 5살 때쯤 되면 특기를 시작해서 10년만 하면 고등학교에 특기생으로 갈 수 있습니다. 대학 때도 특기생으로 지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10년, 20년 믿어도 전혀 예수쟁이 냄새가 안 나고 포옹이 안 날 때, 그런 모습을 잡지도 않고 덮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예수께서는 보시고 오죽하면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천국에 가까웠으니까 깨어 있어라 이런 말씀을 하시고 기름 준비해라고 수차례 권고하고 있으십니다. 오늘도 참 제자가 몇 명이나 되겠냐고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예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축복의 잔을 들고 참 제자를 기다리신다는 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대표 선수, 그 세상에서도 운동선수만 해도 그렇게 자기의 삶에서 이기는데 하늘의 면류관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모든 욕망과 그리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온 그 가치관, 그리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아온 이것들에게 집착을 포기하라는 뜻으로 자기를 미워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가 기도 중에 성령님의 감동을 받으면 가라 하면 가고 돌이키라 하면 돌이키고 멈춰 설 수 있는 그 믿음, 이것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자기를 미워하는 방법입니다. 자, 누가복음 14장 27절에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자, 자기 십자가가 무엇일까요? 어떤 분이 참으로 주의 일만 하며 살고 싶어서 그것도 뜻이 맞는 남편과 결혼해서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선교도 하고 이제 아주 훌륭한 목회로 하나님 앞에 자기 인생을 드리려고 했는데 가자마자 얼마 안 되어서 남편의 병수발만 하는 세월을 10년이나 지나게 됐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 제 소원 들어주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으로 내가 너에게 허락한 예배의 자리는 그 병상 옆에 그 자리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의 십자가는 그 병든 가족을 수발해야 하는 그 가족이 십자가가 아니라 그 자리를 지키고 거기서 삶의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예. 고난과 환난, 어려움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나가게 하시고 다 해결해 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 자리를 지켜라. 그리고 내 말을 따르면 내가 하늘의 면류관으로 갚아주리라 하고 한 하느님의 명령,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를 지는 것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와 동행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실수로 잘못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성실하지 못하고 게으름으로 실패한 것을 십자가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착각의 십자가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 중에 예수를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성으로 참으로 주께서 원하시는 십자가를 내가 질 수 있어야 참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세상과 신앙과의 사이에서 타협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은 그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형제보다 부모보다 그리고 자신보다 자신의 의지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최우선으로 섬겨라는 것. 그것이 바로 참 제자도의 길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부담스럽습니까? 하지만 예수께서는요, 제자의 삶을 부담스럽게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참 제자에게 허락하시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는 참 제자였습니다. 평생 자기 소유를 챙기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제자들이 참 비참하게 그리고 힘들게 살다가 예수께로 돌아갔습니다. 사도행전 5장 41절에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어떤 능욕을 당하더라도 합당하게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서 부름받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주를 위하여 희생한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받은 기쁨, 참된 기쁨의 선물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지나가기만 해도 병이 낫고, 그리고 귀신을 내쫓고요. 그리고 하루 설교 한 번 할 때 3,000명씩 5,000명씩 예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 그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 성령 충만함을 받은 예수님의 참 제자들은요, 당대해졌습니다. 당당하게. 그들이 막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추종하기 때문에 사두개인들과 대제사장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가두어 넣었습니다. 채찍도 때렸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으로, 우리가 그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라고 했지 않느냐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예, 사도행전 5장 29절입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 들음이 마땅하지 아니하느냐. 즉 말하자면 내가 하나님의 말을 듣지 사람의 너희의 말을 듣겠느냐, 이렇게 당당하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을 들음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고 이스라엘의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증인으로 살아갈 것이야. 아주 당당해졌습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이 제안하신 참 제자의 길은 또 부담스럽기만 하고 힘든 길만은 아닙니다. 물론 힘들고 고난과 환난도 따르지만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어떤 명예와 권리 앞에서도 비굴하게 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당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숨 걸고 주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참 제자의 길을 갈 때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축복을 위해서 사람들이 과연 이러면서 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못 알아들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 무리들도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계산 한번 해보라고 비유를 들어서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것이 과연 부담스럽기만 한지 계산 한번 해보라고. 예, 망대를 세우는 비유를 해봤습니다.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지역의 사람들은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때에 그 사막의 동물들이 그냥 달려들까 봐 우리나라 과수원에 이렇게 막사를 짓듯이, 예, 거기도 망대를 세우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1층을 지을 것인지 2층을 지을 것인지 경비를 생각해 보고 짓듯이, 경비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짓다가 마는 아주 흉물처럼 건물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가 천국 가는 구원의 망대를 짓는 자인데 그 구원의 망대를 건설할 때에 누구를 믿어야 진정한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정확히 알고 재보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그분을 따라야 하는지, 내가 가진 비용, 즉 나의 실력, 나의 능력으로 그리고 내 믿음으로 도저히 진리의 망대를 설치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8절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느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것저것을 살펴보아도 죽음에서 사망을 이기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주실, 영생을 주실 부활의 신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하겠습니다. 아무리 계산해봐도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안 되니까 예수의 참 제자로 살아가면서 그분의 능력으로 구원의 망대를 쌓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더 들었습니다. 전쟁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어떤 나라에 1만 명의 군사밖에 없는데 2만 명의 군사를 가진 임금이 전쟁을 선고해 왔을 때에 이길만 하면 전쟁을 붙겠지만 못 이길만 하면 처참한 패잔병이 되는 것보다 오히려 타협을 하는 쪽이 현명할 것이다. 그거는 어디까지나 계산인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이제 말씀을 좀 어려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니 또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이게 무슨 말이고 누가 이 말을 알아듣겠노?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에 그때부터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참 제자가 되지 못하면 예수님의 그 복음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전쟁에서도 자기가 정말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를 계산해야 하듯이, 내가 정말 내 이 능력으로 내 이 부족한 이렇게 덥지도 않고 찹지도 않은 믿음으로 내가 이 세상에서 이 사탄을 승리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롭고 보람 있는지 구원 보장되지요. 그다음 삶에서 사탄에게 승리할 수 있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정말 어렵고 힘들고 부담을 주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앞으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정말 가치로운 삶을 주시기 위한 예수님의 설득입니다. 그리고 강권입니다. 그리고 정말 선물의 메시지라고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대강 따라다니는, 그 대강 그냥 교회 출석하는 교인들을 참 제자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참 제자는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것은 자기 혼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제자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나 외에 또 다른 영혼을 전도하여 제자로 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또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땅 끝까지 이르러, 제자 한 제자가 되면 성령님을 충만하게 주실 것이니까 그 성령 충만함으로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고, 그리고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예. 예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 혼자 제자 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외에 모든 영혼 사역을 하라. 그래서 그들도 함께 참 제자가 되도록 제자 삼는 일을, 사역을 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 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들은, 예수님을 오랫동안, 그리고 성도라고 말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한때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그 은혜에 감격하기도 했고, 그리고 근견의 훈련을 받아가지고 거룩한 생활을 사모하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한 번쯤은 예수 믿는 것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직분 감당하기가 부담스럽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예수님 잘 붙잡고 잘 이기고 남았을 때에 그 삶을, 그 믿음을 하늘에서 빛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하늘에서 내 수고와 그 다음에 내가 잘 감당하는 그 제자의 삶을 하늘에서 빛나고 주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그 복을 내 혼자 간직할 것이 아니라 나를 아는 많은 영혼들, 내가 섬겨야 할 영혼들도 함께 제자로 삼아야 한다면 참된 제자 중에 제자가 아닐까. 예. 우리의 영혼은 축복의 그늘 아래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계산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 제자 안 되면, 내가 지금 예수님의 제자, 참된 제자 안 되면 예수 없이 나 혼자 천국 갈 수 있겠는지, 그리고 예수 없이 내 인생 사탄의 세력과 맞설 수 있는지, 우리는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야 합니다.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그날을 위하여 인생 계산 잘 하여서 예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그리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제자 삼는 참 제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이미 많은 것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은 잊어버리려고 해도 계속 생각나게 하는 것들이며 잘 버려지지 않는 것들입니다. 뭔가 우리 마음에 예수가 아닌 다른 것이 남아있으면 그것은 계속 우리 마음에서 왕노릇하고 우리를 종노릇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그것을 버리라고 하시고 포기하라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항상 점검하여서 우리에게 믿음의 충전을 계속 하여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바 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항상 점검하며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면 다른 사람들이 자기 안위와 오락을 선택하여 사탄의 자녀가 될 때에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삶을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되며 자손대까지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주신 이 말씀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께 말씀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목숨 걸고 시간 바쳐서 내 인생을 걸고 추구해 왔던 모든 것들이 나에게 참 평안을 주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앞으로도 나에게 정말 승리하고 이 세상을 이기는 삶을 보장해 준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직 주님의 사랑에 목말라 하는 예수님의 제자의 자리에 돌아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사랑의 주님이 여러분을 붙드시고 분명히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명의 생명도 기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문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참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이며 더 이상 방황하지 않는 자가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에게 참 제자가 되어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함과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